이게 화질이 좀, 요게 이제 모바일, 제가 export 하는 걸, 예. 요게 지금 모바일용으로 제가 export 했을 때 사이즈가 이 사이즈인데요. 좀 작죠? 이게 모바일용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이제, 뭐 제가 정한 건데, 카카오톡으로 보낼 수 있는 한계가 보통 100메가예요. 100메가 이하로 화질을, 그 용량을 줄여서 사이즈를 좀 작게 하고, 그러니까 원래는 1920, 1080 사이즈인데 그 사이즈를 좀 줄이고, 그리고 압축 코덱을 사용했을 때 원래 원본은 뭐 1기가, 2기가인데 줄이면 30메가, 뭐 50메가 이렇게 줄일 수가 있어요. 예. 그렇게 하면은 이제 요런 사이즈로 해서 이제 50메가 이하로 하면은 용도로, 예, 쓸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여기에서는 이렇게 확대를 하면 이제 조금 약간 화질이 안 좋은데 이게 핸드폰으로 보면 화질이 괜찮거든요. 예. 짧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CGN과 CGV가 헷갈린다 하거든. 기독교 방송 시청률 1위 뭐냐고 전해라. 10년 동안 광고도 없이 힘들었냐 하거든. 많은 사람이 그걸 묻냐고 구원내라 전해라.
80세에 은퇴하라고 편히 살라거든. 아직은 쓸만해서 끄떡없다 전해라.
형제자매 함께 일하려 떼써 내려왔더니 오자마자 듣는 소리
스스로 바보가 되어서 바보가 되어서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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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바보 된다 전해라. 땅끝까지 한 영혼 위해서 선교하려 하거든. 너도 말고 너도 나도 CGN을 전해라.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2016년에도 CGNTV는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뭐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직원들 그 뭐죠? 새해에 직원들 같이 모여 가지고 저기 뭐 그런 시무식 할 때 <laughs> 너무 재밌어 가지고 요즘에 유행하는 노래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더라고요. 네. 기초반에서 제가 한번 설명한 적이 있는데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어려운 부분이라 외우시기가 힘들기 때문에, 예, <clears throat> 한 번 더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영상을 그럼 다 만들었으면, 예, 이거를 이제 이걸 가지고 그대로 상영을 할 수는 없거든요. 예. 그래서 영상을 export라는 걸 통해서 파일을 만들어 주게 되는데, 여기에 이제 timeline에 여기 뒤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게 아무것도 없으면 괜찮아요. 그냥 이대로 export를 하면 그럼 되는데, 하다 보면 뒤에 뭐가 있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제일 정상적인 방법은 여기가 처음이고 여기가 끝이에요. 끝났으면 여기 timeline 여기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딱 클릭해서 mark out이라고 있습니다. Mark out. 이렇게 하면 이런 게 생겨요. 내가 여기까지 파일을 만들겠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예, 여기까지. 그래서 좀 확대해서 보면 이런 게 생깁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까지 하면 여기까지 하겠다는 뜻이고요. 여기 가면 요 당기면 이제 여기까지 하겠다는 뜻이죠. 만약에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에서 mark in을 하게 되면 이렇게 영역이 생성되거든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내가 파일로 만들겠다. 이런 뜻이 영역을 지정해 주는 겁니다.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다 끝났으니까 끝에 하고 제일 처음으로, 예. 제일 처음으로 딱 하면 전체가 영역이 선택이 되어진 거죠. 예, 이 상태에서 파일을 클릭하시고 export를 하시는 겁니다. Export를 하시면 여기에 export media가 있어요. Export media가 있는데 export media를 딱 클릭하시면, 예, 좀 복잡한 게 나옵니다. 예. 앞으로 이제 이거를 export를 하겠다는 뜻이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움직여 보면 처음은 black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중간중간 왔다가 제일 마지막에 사랑합니다로 끝나는 요걸 먼저 확인하시고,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구나 확인하시고, 요건 그냥 확인용입니다. 요거 확인용 하신 다음에 어떻게 이제 export를 할 거냐를 설정을 하는데요. 아, 여기에 이미 다 만들어 놨습니다. 어떤 거를 하면 좋을지. 그래서 제일 먼저는 이제 제가 아까 전에 세 가지를 설명해 드렸죠. 제일 좋은 화질로 원본으로 보관할 때, 저는 주로 이제 MXF 파일을 쓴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MXF 파일 요거를 많이 쓰고, 그 다음에 MP4 파일, MP4 파일 요 두 가지를 좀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요 두 가지를 그냥 사용 많지만 요 두 가지. 그래서 <clears throat> 원본을 보관할 때는 이제 저렇게 하는 게 좋을 겁니다. 예, MXF를 할 때는 여기 포맷이라고 있죠. Export setting에 포맷이라고 있는데 여기에서 보시면 MXF OP1A라고 있습니다. 요거 MXF OP1A 요거를 먼저 선택을 하세요. 예.
MXF 하고 OP1 하고 A. 예. 요거를 딱 선택하시면 그 다음에 포맷은 MXF OP1A로 했으니까 이걸 나중에 export를 하면 뭐뭐뭐뭐.mxf라는 파일로 바뀌어요. 그걸 하겠다는 뜻이고요. 근데 이거를 이제 하는 데 있어서 용량이나 화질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 설정이 이 preset에 있습니다. Preset. 두 번째 preset에서 다 세팅을 해놨어요. 예, 들어가면 이 중에서 하나를 고르시면 되는데, 예, 제가 골라 드릴게요. 너무 많잖아요. 예, 너무 많으니까 XDCAM HD, XDCAM HD, 여기는 인도네시아니까요. XDCAM HD 50에 8 25p 이거를 하시면 인도네시아에 맞는 겁니다. 네. 한국에서는 XDCAM HD 50 NTSC 30p 이걸 하면 이제 한국 스타일, 한국에 맞는 거고요. 근데 큰 차이는 없습니다. 예. XDCAM HD 50 NTSC 30p 하시거나 XDCAM HD 508 25p를 하시거나, 예. 이 둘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됩니다. XDCAM HD 50 뭐 NTSC를 하셔도 되고요. NTSC는 30p 똑같은데 8 하시면 25p. 네, 이걸 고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제가 XDCAM HD 508 25p를 골랐습니다. 그 다음에 만지지 마시고 이대로 그냥 하면 되는데 output name 있죠? 이름을 정해줘야 되잖아요. 이름. 이렇게 해서 요걸 딱 클릭하시면 뭐 바탕화면에 어디 위치를 정한 다음에 이름, 여기 칠순이니까 칠순 이렇게 해서 칠순.mxf가 이제 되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해서 저장을 딱 누르고 여기서 여기 보면 Queue라고 있고요. Export가 있는데 Queue를 하셔도 되고 export를 하셔도 되는데 저는 주로 이제 export를 합니다. Queue를 하시게 되면 프리미어에서 제공해주는 또 다른 어떤 프로그램이 나오는데 복잡하니까 그냥 export를 하십시오. 그리고 기다리십시오. 그게 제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export를 딱 누르시면 이렇게 1분 30초 만에 되네요. 짧고 이게 <clears throat> 용량이 내용이 많지 않으니까 이렇게 해서 기다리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만들어집니다. 이게 제일 좋은 화질이에요. 예. 지금 우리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카메라 아무리 좋아도 이것보다 화질 좋게는 안 찍히기 때문에 저 카메라에서 제일 좋은 화질이거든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 화질, 물론 이것보다 더 좋은 화질이 또 있긴 하지만, 예, 뭐 대부분 가지고 계신 카메라들이 이 화질 이하기 때문에 이 화질로 가지고 계시면, 예, 좋죠. 예. 이렇게 해서 조금만 기다리시면, 예, 그러면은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요거는 보관용이에요. 보관용이라는 거는 지금 당장 어디 플레이하거나 어디 하기보다 요 용량이 좀 많아져요.
용량 좀 크지만 이거는 잘 보관해서 두시면 나중에 재활용해서 쓸 수도 있고 원본 제일 좋은 화질로 가지고 있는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국장님, 혹시 그 NTSC하고 PAL 방식이 이게 그 디지털 카메라에도 영향을 주나요?
이제 NTSC 같은 경우에는 30p로 되고요. PAL 방식일 때는 25p로 되거든요.
예,
30p랑 25p는 이제 뭐 거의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옛날 그 SD 때는 차이가 컸어요. 그래서 PAL 방식이냐 NTSC 방식에 따라서 방송이 안 되기도 하고 이쪽 그 DVD도 그렇고 못 보고 그랬는데요.
아,
지금은 HD 디지털일 때는 상관없습니다.
예,
그냥 다 보여집니다.
그렇죠.
예. 크게 뭐 큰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카메라로 찍을 때도 그렇고 여기 할 때도 그렇고 만약 나중에 방송을 한다거나 있을 때는 이제 이게 약간 영향이 있을 수도 있는데 지금 교회나 이렇게 하실 때는 둘 중에 아무거나 하셔도 예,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네. 지금 그렇게 하면 보세요. 여기 7순이라는 MXF 파일이 만들어졌어요. 이거는 바로 그냥 플레이가 잘, 요건 플레이 되네요. 네.
아멘.
조금 이제 이거는 플레이용으로는 적당하진 않아요. 네. 용량을 보면 이게 2.6기가, 5분짜리인데요. 2.6기가예요. 용량이 크다는 거는 그만큼 화질이 좋다는 겁니다. 네. 요거는 보관용으로 두시고요. 예, 그 다음에 만약에 그렇지 않고 이제 교회에서 상영할 때, 교회 상영할 때랑 핸드폰으로 볼 때 두 가지가 더 있는데, 교회 상영할 때는 파일에서 똑같이 export를 하시고 미디어를 하신다면 MXF 말고 MP4로 하셔야 되는데, 프리미어에서 MP4는 H.264입니다. H.264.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H.264. 요거를 먼저 누르시고, 예. 이걸 기록해 두셨다가, 예, 꼭 하십시오. 네, 제가 여러 번 테스트 해본 결과 제일 좋은 거를 워낙 많아가지고요. 이렇게 했습니다. H.264입니다. 이게 MP4 파일 만드는 겁니다. 예. 요거를 하시고요. 포맷은 H.264로 했죠. 그 다음에 preset은 쭉 보시면 여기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여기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요. 여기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교회에서 상영한다고 하시면, 좀 제가 봤을 때 좀 고화질은 여기 유튜브 있죠. 유튜브. 제일 밑으로 내면 유튜브 1080p 아니면 유튜브 720p 둘 중에 하나를 하시면, 예, 교회에서 상영하시기에 상당히 괜찮습니다. 만약에 제일 밑에 보시면 유튜브가 있습니다.
유튜브 1080p를 만약에 클릭을 해볼게요. 유튜브 1080p를 딱 클릭해 보면 여기 밑에 제일 밑에 여기 보이세요? Estimated file size 608메가. 요거를 이제 H.264에 유튜브 1080p로 했었을 때는 608메가가 나올 거라는 예상을 하는 거예요. 608메가 정도면 화질이 상당히 좋은 거예요. 5분짜리인데. 예, 5분인데 608메가 정도면 상당히 좋은 화질이고, 이거는 교회 스크린에서 틀었을 때도 상당히 괜찮은 화질입니다. 근데 물론 더 좋은 화질로 하면 더 좋지만, 예, 더 좋은 화질하기는 조금 그럴 수 있으니까요. 예, 유튜브에 이걸로 하시고 export를 하시기 전에 output name에 여기 뭐 mp4라고 정해져 있죠, 파일이. 그래서 이걸 딱 해서 다시 바탕 데스크탑에서 이름을 정해주시고 하면 뭐뭐뭐.mp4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교회 상영용으로, 예, 나옵니다. 그래서 유튜브 1080p HD 요거를 하십시오. 예, 요걸 하시면 괜찮고요. 용량이 너무 크면 예를 들어서 10분짜리 15분짜리다. 너무 용량이 크면 유튜브 HD 720p를 하거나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근데 유튜브 HD 1080p가 좀 더 좋겠죠. 네. 예. 유튜브 HD 1080p 하거나 아니면 유튜브 HD 720p를 하시면 이 TV나 이 TV 이런 TV나 교회 스크린에서 하는데 거의 완벽하게 할 수 있고요. 핸드폰으로 카카오톡으로 좀 좋은 화질로 좀 보내고 싶다. 예, 그럴 때는 마지막으로 여기 안드로이드 태블릿이라고 있어요. 안드로이드 태블릿에 720p를 고르시면 되는데요. 안드로이드 태블릿에 720p 29.97 이거 하십시오. 네. 안드로이드 태블릿에 720p에 29.97 요걸 딱 클릭하면 보세요. 80메가. Estimated file size가 80메가예요. 80메가면 카카오톡으로 보낼 수 있는 최대가 100메가거든요. 80메가면 꽉 찼죠. 화질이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export를 하면 스마트폰이나 아이패드 정도에서는 화질이 괜찮습니다. 근데 아이패드를 넘어가면 이렇게 TV로 오면은 좀 화질이 좀 떨어지죠. 아까 그 제가 CGN 그 영상 보여준 거 있잖아요. 그거가 이제 저거 그 모바일용으로 제가 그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사이즈 좀 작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보는 데는 이제 화질이 아주 좋아 보이죠. 근데 이렇게 큰 화면으로 하면은 화질이 조금 이제 떨어지고, 만약에 빔 프로젝터 쏘면은 예, 좀 더 안 좋아지죠. 네. 그래서 모바일용으로는 이렇게 하시면 80메가 정도면 상당히 괜찮습니다. 지금 100메가 기준으로 봐서 예, 이렇게 딱 했을 때. 근데 물론 이게 또 5분짜리니까 그런데 10분짜리, 20분짜리면 <laughs> 용량이 더 많아지겠죠. 예, 그러면은 다시 고르셔야 돼요. 안드로이드 태블릿 720p 29.97이 좀 좋은 거잖아요. 근데 이제 너무 내용이 길어가지고 좀 더 줄이고 싶다. 이제 그럴 때는 이제 720p 말고 여기 360p, 360p wide screen, 360p wide screen을 딱 하면 32메가로 줄어들었어요. 용량이 줄어들었으니까 그만큼 화질이 떨어지는 거죠. 예, 근데 길이가 5분이라서 그런 건데 길이가 10분이면 예, 30메가가 아니고 한 60메가 나오겠죠? 길이가 이제 10분이, 5분이 아니고 10분이니까 이제 모바일용으로는 사실 10분 넘어가는 거를 보낸다는 게 좀 과한 겁니다. 예, 모바일용으로는 대부분 4, 5분짜리 정도가 적당하지 핸드폰으로 보내주는데 10분, 20분짜리를 핸드폰으로 보낸다는 건 조금 이제 안 좋죠. 그래서 핸드폰으로 카카오톡으로 보낼 때는 한 5분 정도짜리가 적당하고요. 5분에서 10분 이하로 했었을 때에 좀 좋은 화질은 안드로이드 태블릿 720p 29.97. 예. 이걸 하시고 여기에 이미지 이름을 정해서 여기다가 칠순, 저 같은 칠순 이렇게 적고요. 그 다음에 모바일용이니까 모바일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그렇게 하면 나중에 확인하기가 좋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export를 하시면 또 이제 계산을 하고 한참 후에 이제 파일이 하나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요, 영역을 제가 전체를 다 정해줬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여기까지만 export를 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요만큼만, 반만. 네. 그럼 영역을 이렇게 반만 정해주고요. 여기까지만 정해주고 사진 나오기 전까지. 이렇게 하면은 전체 중에 반만 제가 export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훨씬 더 짧고 그리고 빨리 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파일에서 export에서 미디어에 들어가서 H.264가 MP4입니다. H.264 누르면 이렇게 나왔죠. 여기에서 안드로이드 태블릿 720p 29.97을 딱 누르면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 확인하는데 보시면, 여기 확인하는데 보시면 여기가 반만 지금 딱 보이죠? 여기까지. 뒤에도 있습니다. 뒤에도 있지만 이건 제가 안 하겠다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요만큼 반만 선택해서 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파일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완성된 파일을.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예를 들어서 칠순하고 반, <laughs> 영상 반 이렇게 하고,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 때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export를 하면 아주 빨리 되죠. 아까보다는 훨씬 더 빨리 파일을 만들어 줄 수 있는, 반밖에 안 되니까. 용량도 38메가 밖에 안 됩니다. 네. 이 정도면은 핸드폰을 보는데 문제 없고 카카오톡 보는데도 문제 없고 3G 상태에서 카카오톡에서 다운받아도 부담 없는 사이즈죠. 네. 30메가에서 50메가 정도면 어디서나 인도네시아에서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받으면 스마트폰에서는, 웬만한 스마트폰에서는 아주 괜찮은 화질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는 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export한 파일이 여기 나왔거든요. 방금 export한 게 요 사이즈예요. 근데 화질이 괜찮거든요. 근데 이게 모바일로 넘어가기에 괜찮은데 여기 용량이 39.8메가입니다. 39.8메가인데 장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것도 용량이 많아서 뭐 Kelapa Gading이나 이쪽 지역에 잘 안 된다. 예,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용량을 더 줄여야 돼요. 용량을 더 줄이려면 여기에서 export를 하실 때 미디어에 가셔가지고 저기 H.264를 하시고 안드로이드 태블릿을 선택했잖아요, 제가. 근데 안드로이드 태블릿보다 더 낮은 거는 안드로이드 폰입니다. 이게 정리해 놓은 거죠. 예, 안드로이드 태블릿은 조금 더 큰 사이즈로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안드로이드 폰으로 가시면 안드로이드 폰의 360p 이걸 하시면 11메가로 줄어들어요. 그런 이제 화질을 더 줄이는 거죠. 예. 안드로이드 폰으로 가시면 훨씬 작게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그대로 사용해서 export를 하시면 이거 가지고 또 할 수 있습니다. 10메가면 진짜 작죠. 그럼 인터넷이 안 좋은 시골 가도 웬만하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했던 안드로이드 태블릿보다는 화질이 조금 떨어지니까 이거 양해하고 봐야 되는 거죠. <laughs> 네. 그렇게 요걸 가지고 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원래는 이 밑에 이런 것들을 다 디테일하게 아시면 좋은데요. 복잡합니다. 이걸 다 아시면 힘들고 여기 기존에 preset으로 세팅해 놓은 이 안드로이드 태블릿 아니면 안드로이드 폰 중에 골라가지고 용량 작은 걸로 해서 export를 하시면 뭐뭐뭐.mp4 파일로 만들어지는데 이거는 모바일 전송하기에 적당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시면 유튜브에 올리신 다음에 유튜브 링크를 보내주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긴 영상이고 좀 좋은 화질을 보여주고 싶을 때는 제가 저희 강의한 거 있잖아요. 이거 유튜브에 올리잖아요. 강의가 길잖아요. 막 20분씩, 막 40분씩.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유튜브의 링크 주소를 카톡으로 보내드리면 인터넷이 좋은 데서는 HD로 보시고 인터넷이 안 좋은 데서는 유튜브가 자동으로 좀 좋지 않은 화질을 보여주니까 예, 유튜브를 그렇게 활용하시는 것도 아주 좋죠. 유튜브 아니면 페이스북 두 개가 현재로서는 제일 좋은 상황입니다. 예.
이제 유튜브가 있어가지고 그 스트림이라는 그 개념은 이제 잊어버릴 때 되는 겁니까?
그게 같은 겁니다. 유튜브에서.
그러면 그게 다 흡수를 하는 거죠.
네네네. 유튜브가 그걸 가장 좋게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화질을 거기다 올리면 인터넷 상황이 좋은 데는 제일 좋은 화질로 보여주고요. 인터넷 상황이 안 좋은 데는 중화질이나 저화질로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인터넷 속도에 맞춰서 조절해 주는 거죠. 그게 유튜브의 기능이니까요. 유튜브도 그렇고 페이스북도 그렇고 그 두 개보다 좋은 건 없습니다. 현재로는. 네. 여기에 이제 <clears throat> 안드로이드 폰이라 돼 있고 애플 TV도 있고 아이패드도 있고 있잖아요. 그거를 정해준 이유는 그 화면 사이즈가 애플 아이패드하고요, 갤럭시 탭하고 화면 사이즈 좀 달라요.
예, 아이패드는 약간 16대 9가 아니거든요. 근데 갤럭시 탭 같은 경우에 옛날에 16대 9였고 이제 그런 차이지 이게 큰 차이는 없어요. 특히 MP4는 제가 MP4 파일을 계속 얘기하는 거가 MP4 파일은 애플이든 갤럭시든 다 돼요. 그러니까 저거를 쓰시라는 거가, 예, 이게 다 기준이 돼버렸으니까 MP4 파일로 하시면 여기서 나오는 아마존이든 뭐 안드로이드 폰 이거는 거의 사이즈나 상태를 봐주는 거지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용량이 커지는 거고 사이즈가 작으면 작을수록 용량이 작아지는 거니까 그 중에 적당한 거를 고르시면 되죠. 밑으로 내려갈수록 좋은 고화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제가 알려드린 애플 안드로이드 태블릿 720p 아니면 안드로이드 폰 360p, 예, 요 중에서 하시는 게 모바일용으로는 제일 적당하고요. 그리고 이제 교회 상영용으로는 유튜브 HD 1080p 아니면 유튜브 HD 720p 둘 중에 하나를 하시면, 예, 1080p가 훨씬 더 화질이 좋은 거니까, 예, 그걸 하셔서 하시면 보통 5분짜리가 용량이 600메가 내지는 800메가 사이거든요. 그랬을 때는 웬만한 컴퓨터에서요, 아무리 좀 옛날 거라도 웬만한 컴퓨터는 돌아갑니다. 네, 웬만한 컴퓨터는 다 돌아가니까 그게 좀 적당한 것 같고, 2기가, 3기가 막 10기가 넘어가면 컴퓨터가 중간에 이 영상이 플레이 되다가 <laughs> 중간에 좀 버벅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는 것이, 예, 좀 적당하죠. 네. 여러 압축 코덱들이 옛날에 많이 나왔는데요. 현재는 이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거의 다 이게 표준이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 카메라로 찍어도요, MP4 파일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저 카메라도 두 가지가 있어요. MXF 파일 나올 때도 있고 MP4가 나오는데 MXF 파일로 나오는 게 화질이 좀 더 좋죠. 근데 이제 용량이 크니까 MP4로 또 찍을 수 있게 설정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면 좀 더 많이 찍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현재로는 저희가 봤을 때 MP4 파일로, 그리고 이 MP4 파일은 파일 이름이고요. 압축 코덱이 H.264예요. 이게 제일 좋습니다. 용량은 적고 화질은 제일 좋고, 그래서 이걸로 쓰시면 제일 좋습니다. 이런 경우가 제일 감사하죠. 옛날에는 이것저것 많았어요. 뭐 DivX도 있고 뭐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거의 H.264가 거의 통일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예, USB 3.0이 거의 이제 천하 통일하는 개념이잖아요. <clears throat> 예, USB 3.0, 3.1로 <clears throat> 가시면 되고, 압축 코덱은 H.264. 이게 이제 제일 좋습니다. 대신에 원본을 복원할 때는 MXF인데 말씀드린 XDCAM HD 50 그거를 하시는 게 원본 복원용으로는, 예, 더 좋죠. 그게 이제 카메라 세팅에서 60p라고 하는 거는 그게 NTSC 방식으로 했을 때 60p고요. PAL 방식으로 하면은 50p가 나와요.
50, 60.
25, 30 네 종류.
그래서 50p로 하시면 괜찮죠.
55요.
예, 여기는 동남아이기 때문에 25p 아니면 50p로 하면 되는데요.
네. 25나
근데 이제 원래 그거는 이제 프레임 수를 더 늘려주는 거라 원래는 그거 가지고 화면이 떨리면 안 되고요. <clears throat> 셔터 스피드가 있거든요. 셔터 스피드 때문에 화면이 떨리는 건데, 근데 이제 그 60p로 했을 때도 화면이 떨리면 나중에 NTSC 말고 PAL 방식으로 바꿔가지고 50p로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나아질 수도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그걸 잘 안 써봐가지고, 예. 그걸 왜냐면은 이제 원래는 25p 아니면 30p거든요. 그럼 이제 1초에 25장을 쓸 거냐, 1초에 30장을 쓸 거냐예요. 아, 근데 이제 그거보다 1초에 30장보다 1초에 60장을 쓰면 좀 더 화질이 좋겠죠. 예, 60장을 쓰니까. 화질이 좋다는 건 나중에 슬로우를 했을 때 좀 더 좋은 건데요. 근데 슬로우를 했을 때 좋으려면 이제 고속 카메라 같은 60p로 안 되고요. 좀 더 해야 돼요. 뭐, 그래서 고속 카메라는 따로 있어요. 60p 말고. 예. 근데 이제 60p가 요즘에 지원되기 때문에 그걸 쓰시면 좀 더 좋기 때문에 그걸 쓰라고 많이 하죠. 그래서 그 카메라 할 때 셔터 스피드에, 예, 여기는 25, 3, 25, 예, 25나 50 이렇게 가야 됩니다. 50. 한국은 60. 예. 아, 프로그램이요?
예,
예, 이 Premiere 말고 편집 프로그램이 많이 있습니다.
예,
베가스라는, 소니에서 나온 베가스라는 프로그램도 있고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있는데, Premiere를 불렀는데 만약에 잘 안 될 경우에는 그때 그 캠코더 있잖아요. MTS 파일이 베가스에는 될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예,
네, 그럴 때는 이제 윈도우용이니까 보통 전문가들은 프로그램 몇 개를 가지고 있어요. 주로 하는 게 이 프리미어하고요, 베가스하고 에디우스라는 세 가지를 좀 가장 많이 쓰는데, 그 세 가지를 다 가지고 있다가 셋 중에 하나만 잘 하시면 나머지 두 개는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예, 상관없어요. 저희가 교육을 프리미어로 하는 이유는 프리미어가 좀 더 보편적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프리미어로 가르쳐 드리는 거고요. 프리미어로 했는데, 왜냐하면 프로그램들마다 회사가 다르기 때문에 특성이 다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니 카메라이기 때문에 베가스가 소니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저 잘 될 수 있어요.
예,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근데 이제 프리미어는 프리미어의 장점이 있고 베가스는 베가스 장점이 있어요. 소니 카메라면 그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베가스가 짧은 영상 만드는 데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프리미어로 먼저 한번 해보시고 좀 다른 거를 또 해보고 싶다 하실 때는, 예, 베가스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에디우스도 있는데 에디우스보다는 베가스를 많이 씁니다. 예. 맥킨토시 컴퓨터를 쓰는 사람은 아무래도 Final Cut Pro를 쓰시면 훨씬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겠죠. 네, 근데 윈도우를 쓰신 분들은, 예, 프리미어나 베가스를 쓰시면 더 좋고요. 예. 저는 뭐 그걸 거의 다 써봤기 때문에, 예, 제일 쉽고 간단한 게 그냥 프리미어라 그냥 프리미어 쓰고 있습니다. 네. 또 다음에 몇 년 지나면 또 다른 걸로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그때마다 <laughs> 예, 좋은 거를 쓰기 때문에.